오늘의 10분 말씀.
역대상 1장은 아주 특별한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역대상과 역대하는 원래 하나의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글 분량이 너무도 많아 두 권으로 나눈 것입니다. 첫 번째 책인 역대상은 아담 때서부터 다윗의 죽음까지 이야기를 담고 있고, 두 번째 책인 역대하에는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의 통치부터 포로기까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전체를 읽으면 창세기 아담 때부터 아브라함, 다윗, 솔로몬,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구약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역대기와 열왕기는 같은 배경에서 쓰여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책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열왕기는 주로 이스라엘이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열왕기는 주로 이스라엘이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죄 때문이고 우상을 따랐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펴보는 역대기는 조금 다릅니다. 소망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과 관련된 사람들에게 주목합니다. 아브라함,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 요시야 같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결론적으로 열왕기는 이스라엘의 죄와 실패를 기억하게 하시고, 역대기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포로기에서 돌아온 그들에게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히브리 구약 성경에서는 역대기가 구약의 마지막 책입니다. 역대기의 뜻은 역사의 기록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구약의 모든 역사를 한번 정리하고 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기억하게 하려는 책이 됩니다. 오늘부터 살펴볼 역대기의 첫 부분은 조금 특이합니다. 1장부터 9장까지 족보로 시작합니다. 아담 때부터 시작해서 노아, 아브라함, 야곱, 12지파, 다윗, 그리고 포로 이후의 족보까지 쭉 이어집니다. 이 족보는 우리에게 중요한 세 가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 되심을 알려줍니다. 둘째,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 되심을 보여줍니다. 셋째, 우리도 이 땅에서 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 역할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믿음의 공동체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임무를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1장은 아담 때부터 이삭의 아들 에서까지의 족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담 때부터 아브람까지의 족보입니다. 두 번째는 아브람 때부터 에돔의 족보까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입니다. 창세기 아담 때부터 아브라함까지의 족보입니다. 1절서부터 26절입니다. 이 족보는 조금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 부분에는 아담부터 노아까지 10대의 족보가 나오고 끝부분인 24절서부터 27절에는 노아의 아들 셈부터 아브라함까지의 족보가 다시 10대의 계보로 간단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샌드위치 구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족보에서는 대부분 이름만 등장합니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라는 표현은 1장에서 딱 한두 번 정도 나오고 대부분은 그냥 이름만 나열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의 혈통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언약의 흐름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1절의 시작도 그냥 아담입니다. 아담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창조주 하나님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 책의 1차 독자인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창조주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 되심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셋, 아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이렇게 10대의 족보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이 10대의 족보를 보면 세 가지 중요한 주제를 떠올리게 합니다. 첫째는 인간의 죄입니다. 아담과 노아 이 두 사람의 이름만 봐도 인간의 죄 문제가 떠오릅니다. 둘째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아담도 노아도 그 사이에 있는 모든 자들도 번성했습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셋째는 구원 계획입니다. 특히 에녹이 눈에 띕니다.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5절부터는 노아의 세 아들들 야벳, 함, 셋의 후손들 족보가 나옵니다. 5절서부터 7절에서는 야벳의 족보가, 8절서부터 16절까지는 함의 족보가, 17절서부터 23절까지는 셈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노아의 세 아들 족보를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번성의 축복입니다. 둘째, 구원의 축복입니다. 셋째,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역할과 임무를, 사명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4절서부터 27절까지는 다시 한번 10대의 족보가 나오는데 노아의 아들 셈부터 아브람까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셈과 아브람은 단순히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특별해서 선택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선택하셨고 그들을 통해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겠다라는 그분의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선택은 다른 민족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결론적으로 첫 번째 본문은 아담부터 노아까지 그리고 셈부터 아브라함까지의 족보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이끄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교회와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역할과 임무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계보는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의 장자 에서까지의 후손입니다. 28절서부터 54절입니다. 28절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먼저 등장합니다. 참고로 아브라함의 족보는 역대상에 등장하는 1장서부터 9장까지의 족보 내용에서 가장 긴 분량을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노아를 선택하셨던 것처럼 아브라함을 이스라엘의 시작점, 즉 초석으로 선택하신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아브라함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결국 예수님의 그림자가 되는 인물입니다. 28절에서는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나옵니다. 이어서 29절에서는 장자인 이스마엘의 족보가 기록됩니다. 비록 이스마엘은 언약의 자녀로 선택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번성의 복은 그에게도 있었습니다. 32절에서는 조금 생소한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구두라입니다. 구두라는 아브라함의 첫 번째 아내인 사라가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취한 아내 또는 첩이 됩니다. 창세기 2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두라의 자손은 나중에 모세의 장인이 되는 미디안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구두라의 후손도 언약의 계보에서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번성의 축복을 누린 자가 됩니다. 34절부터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후손이 등장합니다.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의 이름이 먼저 나오는데 에서는 털이 많았던 아들이었고 야곱은 하나님이 주신 새 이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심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35절서부터는 먼저 에서의 후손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43절부터는 다시 한번 에서의 후손을 보여주는데 여기에서는 에서의 후손 민족인 에돔의 계보가, 즉 왕의 족장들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에돔 왕들의 계보는 나중에 등장할 유다 왕들의 계보와 비교가 됩니다. 에돔 왕들의 경우 단순히 왕의 이름만 나열합니다. 그 이유는 왕이 바뀔 때마다 그 자리를 대신한 사람들의 이름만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땅의 통치자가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기록 방식입니다. 하지만 3장에서 살펴볼 유다 왕들의 계보는 다릅니다. 다윗 왕 이후 유다 왕들의 계보는 누가 누구를 낳았다라는 방식으로 기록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왕위 계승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에 뿌리를 둔 왕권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은 현 위치에서 어떤 선택을 따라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과 이어지고 있으신가요? 오늘 본문은 아담의 계보에서 시작해 노아, 그리고 노아의 아들 셈부터 아브라함, 마지막으로 이삭을 통해 에서의 후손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살펴봤습니다. 먼저 이 족보는 우리에게 세 가지를 기억하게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계보를 보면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하셨음을 다시 떠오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로 망가진 우리의 형상을 예수님을 통해 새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이 새로운 창조는 단지 과거에 멈춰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 삶 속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아담 때부터 약속하신 번성의 복을 하나님은 변함없이 지켜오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계획을 주도해 가십니다. 에녹, 노아, 셈, 아브라함을 통해 보여주신 그 신실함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약속이었습니다. 셋째, 이 말씀은 지금 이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메시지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현실은 여전히 막막하고 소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여전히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 가십니다. 개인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가정을 세우시고 믿음의 식구들을 새롭게 만드시며 교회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바로 지금 우리 세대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복음은 여전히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우리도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의 교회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떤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식구로 부름받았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일은 멈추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서 하시는 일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 순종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